그릇을 내려놓고 한번 올려서 볼까요? 자, 만들어졌어요. 여기 천이 접힌 자국이 살짝살짝 있는데 그거는 여기 젖었으니까 문질러주면, 자, 문질러 볼게요. 이거 이런 거 다 있으시죠? 살짝 문지르면 어때요? 예뻐지죠? 이렇게. 자, 손질을 이렇게 하시면 깔끔하게. 또 간혹 어떤 분들은 이렇게 보자기 자국이 나 있는 것도 좋아하시니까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물스폰지로 살살. 자, 이런 돌림판이 있으면 굉장히 작업하기가 편하겠죠. 없으시면 신문 깔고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도 한 번 더 이렇게 손질을 해볼게요. 자, 예쁘게 마무리가 되네요. 자, 흙은 반건조 상태일 때 가장 손질이 예쁘게 돼요. 지금보다는 반건조 상태로 만들어서 약 십 분 정도 기다리면 살짝 마르거든요. 그때 또 한번 이렇게 손질을 하시면 예뻐지겠죠? 자, 돌려서 해도 되고. 자, 어때요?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자, 요걸로 한번, 어, 연필을 해볼까요? 데코레이션을 해도 되겠죠? 자, 지금은 많이 젖었지만 조금 말리면 이, 어, 그러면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자, 옆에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름도 쓸 수 있고 그림도 그릴 수 있어요. 자, 요거는 마르면 떨어지니까, 자, 요거는 음각 기법이겠죠. 음. 이건 아기 밥그릇이에요. 자, 아빠는 아빠라고 또 써도 되겠죠. 아니면, 아, 나는 여기에 펭수 그리고 싶어요. 펭수 그려도 돼요. 다 나와요. 지금은, 어, 철분이 좀 섞인 분청흙이지만 흰색 흙으로 만들면 또 색깔도 입힐 수 있어요. 이렇게 도자기는 내가 원하는 색깔로 표현이 가능하고 브로치라든가 머리핀 뭐든지 다 만들 수 있겠죠. 자, 어때요? 밥그릇이 마음에 드시나요? 자, 요 밥그릇은 제가 제이 강 때 한번 예쁘게 불을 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꽃을 하나 붙이고 싶어요. 자, 봄이니까 꽃을 하나 만들어 볼까요? 흙을 요만큼 떼서 꽃잎을 만들어서 꾹 누르면 잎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눌렀더니 또 만들어졌어요. 꽃잎 만드는 거 가장 쉬운 거는 살살살 돌려서 꾹 눌러서 꽃을 한번 붙여볼게요. 꽃 모양으로 흠집을 이렇게 내준 다음에 또 꽃에도 흠집을 내줘야 되겠죠? 자, 스펀지에 물을 촉촉 적신 다음에 꽃을 붙일게요. 이게 콩. 자, 꽃을 붙였어요. 이제 완성됐네요. 자, 어때요? 나비 붙이실 분은 나비 붙여도 되겠죠. 근데 한 가지 주의하실 거는 흙과 흙을 서로 붙일 때는 이런 이쑤시개 도구나 날카로운 걸로 꼭 흠집을 내서 붙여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물을 묻혀서 꼭꼭 눌러주면 안 떨어지겠죠. 자, 오늘 만든 밥그릇 어때요? 자, 오늘 만든 이 분청, 분청을 재료로 해서 밥그릇을 만들어 봤는데, 이 밥그릇은 이제, 어, 바싹, 아, 건조를 시킨 후에 자, 스폰지로 싹 닦아서 예쁘게 한번 다듬어야 되겠죠. 예쁘게 다듬어서 초벌, 초벌 소성을 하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여덟 시간 동안 팔백오십 도까지 불을 올려서 초벌 소성을 하게 됩니다. 초벌 소성 후에는 다시 유약을 입혀서 재벌 소성을 해야 되겠죠. 열네 시간 동안 천이백오십 도까지 가마 불을 떼야 돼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죠. 자, 천이백오십 도까지 떼고 하루를 기다리면 멋진 밥그릇이 나오겠죠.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자, 다음 수업 때는 이 밥그릇을 예쁘게 소성해서 보여드릴게요. 완성된 모습 한번 보시, 보시고, 자, 아직 젖었을 때는 다듬으셔도 돼요. 자, 도구를 정리하고 가장 쉽게 밥그릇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국그릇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만들까, 어떻게 하면 예쁠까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겠죠? 자, 오늘 수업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